不用不用不用，有机会有缘有缘再来。
哎哎，我的意思是，我给你我的电话号码，如果你来香港，你给我打电话啊。
啊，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，有机会哈，有机会有缘话就相见了。
哦哦哎哦哦，아, 对，OK，谢谢，OK，谢谢谢谢谢谢，谢谢谢谢你，哎，
OK，哎，真的真的真的真的嘿嘿，真的真的哈，嘿嘿，慢慢的来没关系哈，慢慢的来没关系哈，OK，嘿嘿，好，拜拜，东西都有拿哈，好，拜拜拜拜哈，拜拜。
哦，嗯，哦，谢谢，哦，谢谢谢谢，哦哦，拜拜拜。여긴 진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농사를 짓나 봐, 여기는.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되게 이뻤을 텐데 조금 아쉽네. 야, 여기는 진짜 나중에 그 무슨 도보 코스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관광객들 와서 한번 이렇게 걸어도 괜찮을 것 같네.
年来支持佮相挺，美华感恩在心。
아씨, 굉장히 심하게 재미없는 지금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. <laughs> 동남아시아 이런 데 가면은 이런 데 막 쓰레기 되게 많은데 여긴 그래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깔끔합니다. 우프로 5개 복의 <laughs> 도로? <laughs> 여기도 집 좋네. 아, 또 비가 또 오네 또. 씨.
继续支持连任吴金祥民，支持1号陈美华，1号陈美华。
嗯，不然你要等哈，等到天亮。
<laughs> 谢谢。
嗯，从那边哈。台湾玩几天？
那今天4天，
4天啊，然后后面呢？
我下个星期二，回香港。
下星期二。好好好好，香港不错啊，
嗯。<laughs>
快到了。框框那个就是火车站，那边框框好几个框框，那就是了，那是东方火车站。
哦哦，你去过香港吗？
没有，有想去，心有余不足。
没有。<laughs> 嗯，
嗯，香港不错。
但是租金费用很高，所以很困难。
嗯，跟你讲一句话了哈，来，东山火车站到了哈，OK，嗯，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，有机会哈，有机会有缘话就相见了，OK，哎，真的真的真的真的，嘿嘿，真的是，好，拜拜，东西都有拿哈，好，拜拜拜拜哈，拜拜。
哦哦哦，啊啊啊哎哦哦，아, 对，OK，OK，谢谢谢谢谢谢，哦，谢谢谢谢，哦哦，拜拜拜。야, 진짜 타이완 사람들 정말 할 말이 없네, 할 말이 없어. 너무 너무 친절하고 너무 착하고. 아, 진짜 <laughs> 나중에 한번 또 와야지, 여기. <laughs> 그 아저씨 집 어딘지 아니까 나중에 찾아가서 선물이라도 사갖고 와야 될 것 같아. 그나저나 비가 와서 큰일이네. 여기 지금 올드타운이라고 있는데 거기 한번 보고 갈 건데, 어차피 여기 바로 앞이라서 큰 부담은 없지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야, 여기도 이쁘게 되게 잘 해놨네. 옛날 건물들을 이렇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런 뭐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걸 만든 것 같아요. 아, 되게 이쁘다. 오늘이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고, 아, 굉장히 감각적으로 잘 해놨네요. 아, 아씨. 不是不是，我
你要拍是不是？我想说你坐，我帮你拍。
谢谢。
<laughs>
밀크티로 만든 아이스크림이네. 你觉得我是哪里人？
我觉得你是哪里人？我刚看到手机也是韩国人。
啊，
我也是日本欸。
日本人。
对，我刚看到你的手机写，上面写
如果没看我的手机的话，你觉得我是哪里人？
新加坡。
新加坡？
对，他们有时候讲话口音也有一点像这样。
啊，拜拜拜拜。
对。好。
아, 여기 진짜 이쁘다, 여기. 여기 대만 그 이란현 동산역 앞인데 진짜 좋은 추억만 가지고 갑니다. 아, 화련. 5点有吗？ 이 기차역 새소리가 진짜 센지 스피커인지 모르겠어. 와, 새 진짜 많다, 씨. 위험할 것 같은데. 위험할 것 같은데. 감전되면 바로 이거 새 통구이 되는 거 아니야?